과일은 필수 영양소와 비타민 및 항산화제를 함유하고 있어 우리 식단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과도하게 과일을 많이 먹으면 위의 불편감, 설사, 복부팽창, 속쓰림, 비만, 당뇨, 췌장 및 신장의 합병증과 중요한 영양소의 결핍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과일을 과다하게 섭취하면 우리 몸에서 보내는 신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몸이 자주 붓습니다. 과일에는 과당이라고 하는 당류가 풍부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량의 과당을 소화하고 흡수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합니다. 과일은 내장의 자리를 잡고 박테리아의 도움을 받아 발효됩니다. 그 결과로 많은 가스와 팽만감이 나타나서 우리를 상당히 불쾌하게 만듭니다. 두 번째는 설사를 할 수 있습니다. 과일에는 천연 섬유질과 당분이 풍부합니다. 너무 많은 섬유질을 섭취하면 일부 사람들에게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살을 뺄 수 없습니다. 탄산음료, 사탕, 가공식품 등을 완전히 끊고 다이어트를 시작했지만 여전히 체중이 줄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과일 섭취량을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항상 단 것을 갈망합니다. 과일을 먹으면 혈당이 급상승할 뿐만 아니라 혈당이 오랫동안 지속되지도 않습니다. 과일만 간식으로 먹는다면 삼십 분 정도는 포만감이 들겠지만 과당은 배고픔을 자극하는 호르몬인 그렐린의 방출을 유발합니다. 그래서 과일을 먹으면 더 많은 음식을 먹고 싶어지는 것입니다. 야채는 비타민과 미네랄에 있어 과일보다 훨씬 영양이 풍부합니다. 과일을 많이 먹게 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저탄수화물 채소를 함께 드세요. 아보카도, 근대, 버섯, 케일, 브로콜리, 피망, 토마토 등을 드시면 좋습니다. 다음 영상을 보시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